네, 오늘 마가복음 이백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 곧바로 곧바로 이제 예수님께서 에바다라고 당시 아람이라는 방언으로 딱 선포하셨을 때입니다. 물론 이것은 열려져라는 뜻이죠. 우리가 방언을 어, 뜻을 몰라도 방언은 다 뜻이 있습니다. 아, 방언은 랄랄라만 해도 어, 뜻이 있고, 뭐 심지어 어쨌든 뭐 십세기 이상한 말이 나와도 뜻이 있고요. 뜻은 다 어, 감동된 뜻이고 나쁜 뜻이 한 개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언은 어떤 형태를 할지라도 실제로 이제 유성음이 아니고 무성음으로 쉬, 이런 쉬 소리라든가 뭐 큰 소리라든가 뭐 휘파람 소리 같은 소리 할지라도 거기에 주저하면 안 됩니다. 어, 눌림 현상이기 때문에 그냥 계속 하면, 하면, 하면 되고요. 다 뜻이 있습니다. 아, 이건 매일 경험하죠. 참 신기해요. 이런 신기함들이 너무 많아요. 이 방언은요, 방언이라는 게 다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방언할 때, 아, 방언이, 어, 뭐, 우리가 나오는 이 언어는요, 언어는, 어, 혼의 표현이지 연표현 아니에요. 영에서 올라와요. 왜냐면은요, 예를 들어서 뭐, 뭐 방언이 에바다 해가지고, 어, 이걸 무슨 우리말로 번역, 이거는, 이게, 이 방언은 영의 언어는 확실하게 뭐냐면요, 에바다, 에바가 뭔가 그런 게 아니에요. 아, 한때 이제 방언을 어떤 사람들이 이제 그것을 이렇게 그 우리 인간의 언어로 이해해가지고 이제 이걸 막 만들었답니다. 이게 어떤 그 규칙들을. 근데 실패한 거예요. 이 방언의 언어는요, 랄랄라 아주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이 똑같은 내용 가지고 내용에 대해서 이제 내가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하는데 어떤 사람은 케케케가 될 수 있어요. 케케케. 이 방언이라는 게 케케케라는 것과 케케케가 뭐냐, 랄랄라 뭐냐가 아니라 영의 언어. 우리 영이 있다는 명확한 증거. 방언은 영이 있다는 명확한 증거. 우리 영이 없었습니까? 당연히 랄랄라 육이라는 이 에서 해야 되는데 뭐 라키시타모 그러면 이제 라케 뭐야 그런 게 아니래도요. 라키시타모가 뜻이는 게 아니라 라키시타모는 어, 육의 언어 뒤에 영의 언어가 있어요. 예. 그게 표현될 뿐이에요. 그 사람에게 그 아, 말이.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경우에 어, 에바다. 그래서 따라합니다. 에바다. 그건 무식한 거예요. 에바다 뜻이는 건 아니에요. 에바다는 물론 당연히 방언 아람어지만 사실은 방언은요, 뭘 한다 할지라도 영의 언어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제가 방언 통변으로 깨닫게 됩니다. 나중에요. 저도 이걸 몰랐어요.
왜? 방언을 막 하는데 사람들이 다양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냥 어떤 이게 뜻이 있나 생각했어요. 그 언어 자체에 뜻 없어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어, 초대교회는 사도행전 아, 보면 막 그 당시 실제 언어 외래였다. 맞아요. 그건 외래, 외래라는 거였어요. 어떤 경우인지. 실제 외래는 있지만 대부분은 외래가 아니고 뭐예요? 하늘의 언어예요. 하늘의 언어. 하늘의 언어이기 때문에 이건 뭐예요? 지금 외래어처럼 이렇게 언어적인 그런 어떤 체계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그 자체에 영적인 뜻이 있는데 참 놀랍게도 이 뜻을 알게 되면은요, 깜짝 놀라게 됩니다. 왜냐면요, 방언 속에는요, 찬양도 있고요, 전도도 있고요, 간구도 있고요, 신유도 있고요, 축사도 있고요, 그리고 내적 치유도 방언 속에 있고요, 또는 우리의 고민이 올라가는 내용도 있고요. 방언의 내용들은 너무 다양합니다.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 내가 어떤 것을 원합니다 하면요, 신기하게 놀랍게도 그 방언은 내가 원하는 내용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 내가 치료하기 원합니다. 방언하면 치료가 나와요. 방언 내용들이. 하나님 그 사람을 알기 원합니다 하면 그게 나오는 거예요. 내용들이. 참 신기한 거예요. 이런 것들이. 왜? 통변이 주어지니까 너무 놀라운 거예요. 야, 신기하다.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내가 우리가 내가 무엇을 원한다고 할 때 그대로 해주실 거야. 그래서 방언은요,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는 거예요. 방언은요, 내 영에서 하는 거죠, 물론. 하지만 그 영의 언어를 도와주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방언할 때 우리는 신비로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뜻도 신비롭고 결과도 신비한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요, 말하자면 탄식으로 내가 모르는 상황을 하나님 앞에 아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 보면요, 정말 신비한 내용들이에요. 아, 나에게 이런 게 있었나? 내가 모르는 많은 내용들이 올라간 경우도 있어요. 내가 모르는 내용, 그 내용이 하늘에 올라갑니다. 얼마나 방언은 신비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방언을 많이 해야 되고요. 방언으로 우리는 중보하기도 하고요. 때로는요. 제가 방언 중보를 옛날에 아주 많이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걸 안 다음에. 옛날에 중보할 때 하나님 기도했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그런데 신기한 게요, 방언 하나님 그 사람 기도합니다. 근데 방언은요, 그 사람의 내용 중보가 막 나가는데 막 놀라는 거. 어, 이런 게 있었나요? 놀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방언을 통해서 얼마든지 많은 영적인 것을 개발할 수가 있습니다. 또 나와 방언은요, 유착, 유착하는 것은 사실은요, 우리 혼적인 편이 유착할 뿐이, 뿐이고, 뿐만 아니고요, 이런 내용들도 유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에바다라고 방언으로 말씀하셨는데 열려지라는 뜻이죠. 그때 이제 그 곧바로는 뭐예요? 그 즉석, 즉석입니다. 그 양귀가 열려졌으며 양 귀가, 물론 어, 귀가 양쪽이 문제였죠. 그래서 근데 열렸으면 그의 혀에 뭉친 것이, 자, 이 사람이 못 듣고 말 못하는데 뭉친 것이 뭐예요? 풀어졌으며, 뭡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은 듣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말을 하는데 뭐예요? 혀는 문제가 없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말을 하는데 말을 하는데 말을 못하는데 또 듣지 못 듣는 경우가 있어요. 말을 못하는데요. 그런 거 있다더라고요. 그래서 잘 모르는데 요 두 개 하시는 사람이 뭐예요? 오리지널 벙어리 있죠. 근데 뭐예요? 풀어있으며 분명하게 얘기했습니다. 한 번도 이 사람은 들은 적이 없으니까 뭐 언어를 모르겠죠. 근데 이 사람은 후천적이겠죠. 후천적이겠죠. 선천적으로 아, 이런 경우는 어떻습니까? 말을 모르는데 말을 못하죠. 아, 애기처럼 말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 뭐예요? 아, 이 사람 분명히 후천성이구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처음부터 애기 때부터 못 듣고 말을 했으면 말 못합니다. 언어를 배워야죠. 그러니까 이 사람 뭐예요? 옛날에 멀쩡했는데 중간에 벙어리 되고 우리 이제 말 못하는 게 된 겁니다. 자, 분명히 말하니까 정상이 된 것입니다. 정상인. 아, 영의 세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온전하게 돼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영의 모습이 있습니다. 아, 영의 세계도 마찬가지로 벙어리가 있고요. 귀가 있고 말벙어리가 있어요. 영, 영의 세계도요. 어떤 사람은 입이, 입이, 이, 이렇게 닫힌 사람이 있어요. 영의, 영의 모습이. 꼬매고 좀 있어요. 입이 없어요. 참 신비해요. 입이 없어요. 영의 모습이. 참 놀랄 정도예요. 천국에 못 갑니다. 영적인 장애는. 우리 여러분 영적인 중환자 불러요. 중요한 불러요. 사실은 영적인 중환자가 영적인 장애인이에요. 귀가 막히든지 입이 막히든지 눈이 소경이든지 장애인이에요. 또 목이 없든지 팔이 없든지 영의 모습이 다리가 없든지 앉은뱅이든지 온몸이 이렇게 막 짓물러 있든지 또는 심지어 죽었든지 전부 다 천국 못 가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게 저도 환상이라든가 꿈이 없었으면 성경을 이해 못했을 거예요.
영적인 모습을 알게 된 부터 뭐예요? 그때부터요, 제가 열린 겁니다. 아, 이게 육이 아니었구나. 이게 육이 아니었구나, 이게. 육이 듣고 말하는 것이 때문에 오신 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천국으로 인도로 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영적인 장애인이 엄청 많습니다. 어느 정도냐? 어느 정도냐? 그냥 건너가지고 있는 사람 건데 태반이 장애인이에요. 정상인이 되게 드뭅니다. 되게 드물어요. 우리 어떤 사람을 만나러 가죠. 사실은 뭐 열에 하나 만에 뭐 다섯에 하나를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장애인이 아닌 사람만 만나는 거예요. 장애인이 아닌 게 많지 않아요. 다섯에 하나예요. 뭐 열에 하나예요. 목사님 가운데 그러니까 뭐 어떡하겠어요. 일반적으로. <laughs> 말할 것도 없죠. 엄청 장애인 많아요. 사복음서에 많은 이 치료는 사실은요, 영적인 장애인을 치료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질병을 치료하시러 말합니다. 맞아요. 영의 질병 뭡니까? 귀신이에요. 귀신은요, 영의 장애를 줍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귀신이 있다면서요? 맞아요. 귀신이 있는데 귀신이 제압되면 장애를 못 일으켜요. 제압되면. 활성화되면 장애를 일으키는 거예요. 장애를. 그래서 모든 영적 장애는요, 항상 귀신이 붙어 있어요. 붙어 있습니다. 어디를 쥐고 있어요, 귀신이요. 뇌를 쥐, 쥐고 있든지, 심장을 쥐고 있든지, 무릎을 쥐고 있든지, 어디 쥐고 있어요. 근데 그것이 제압되면은요, 그러면 장애인이 안 돼요. 귀신이 있다 할지라도 귀신이 이것을 쥐면 장애인 되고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귀신이 말이지 않습니까? 벙어리 일으켰죠. 근데 한 번에 풀린 거예요. 물론 나갔겠죠. 안 나간다 할지라도 증상은 개선됩니다. 아, 제압은 뭐예요? 제압은 뭐예요? 귀신이 나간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 제압이에요. 나간 것처럼 편안하고 병도 없어요. 근데 뭐가 안 나간 증거냐? 죄가 지는 거예요. 죄가 있다. 안 나간 거예요. 쉽게 말하면요, 이 사람 문제가 단순히 영적인 귀머거리와 말벙어리가 문제가 아니라 뭐예요? 그것을 쥐는 귀신이 죄를 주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 죄에서의 해방이 돼야만 천국 갈 수 있는데 그 죄를 못 벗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그걸 쫓아주고 오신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죄에서 해방시켜주기 위해서. 죄로부터 해방은요, 구원의 길이고 요체가 된 것입니다.
죄에서 해방되지 않으면 아무 천국 못 갑니다. 그런데 해방의 정도가 있어요. 뭐냐? 적어도 장애는 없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문둥병, 소경, 앉은뱅이, 중병자를 고친다고 나온 거예요. 그것이 그냥 영적인 육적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십자가에서 담당하는 누구를 위해서? 온전한 자를 위해서 담당하는 겁니다. 온전한 자. 십자가의 효과 요령은요, 예수님께서 장애인이 아니에요. 온전하게 대만 담당하십니다. 효능 효과가. 그래서 우리를 온전 가시는데 영의 온전입니다. 그러면 신기한 게 뭐냐면요, 영이 나면 육이 낫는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놀라운 거예요. 영적으로 어떤 사람이 귀머거리예요. 근데 육적으로도 귀머거리입니다. 영이 나면 육이 낫게 돼 있어요. 백 퍼센트 천 퍼센트예요. 뭐냐면요, 영의 귀를 막게 한 귀신이 현상적으로 육도 막는 거예요. 후발적으로요. 영의 안진뱅이에요. 나면 실제로도 다리가 다쳐있어. 다리가 뼈있고 다리를 절어요. 무릎이 아프대요. 영이 나면 걸어다니 잘 안 아프다래요. 육의 모든 병들은 사실은요, 영의 백 개라는 병 가운데 일이나 십 점 가 투영될 뿐이에요. 영적인 병이 백 개가 있어요. 육적으로는 한 개나 열 개가 있어요. 영의 병이 있다고 육의 병이, 병이 꼭 있는 건 아니에요. 비례는 아니에요. 하지만 뭐예요? 영의 병이 나면 이건 다 낫게 돼 있어요. 영적으로 피부병이 있어요. 영이 나면 육도 피부병이 있어요. 나면 육도 피부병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인간은 육과 영으로 구성된 거예요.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 왜? 영의 질병이 귀신인데 귀신이 일으킨 부위가 사라지고 제압되면요, 신기하게 낫는 거예요. 하지만 나음이 추방은 아니에요. 제압이에요. 제압. 귀신이 활동을 못하는 거예요. 있긴 있어요. 내가 개를 키우는데 개를 가둬버렸어요. 철장에다가. 그게 제압이에요. 풀어버렸어요. 날 똥오줌 싹 막 난리 나요. 집에 고릴라가 들어와가지고 막 소리 지르는데 가둬버렸어요. 이게 제압이에요. 제압되면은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언제든지 밤에 풀릴 수가 있습니다.
귀신이 제압은 뭐냐? 풀릴 수가 있는 상태가 또 뭐예요? 마음의 죄를 줍니다. 마음의 죄. 행동죄를 못 줘요. 제압되면요. 마음의 죄를 줘요. 그래서 제압되니까 아직까지 얘가 있다는 거예요. 인간은 누구든지 전부 다, 다 뭐예요? 다 마음의 죄를 짓죠. 왜냐고요? 귀신이 있을 뿐만 아니라 제압다 할지라도 그 마음의 죄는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왜? 냄새 나거든요. 팔장에서도. 가둬버렸어요. 냄새 올라와요. 짖습니다. 소리가 납니다. 귀신이 제압돼도 우리 안에서 뭐예요? 활동을 합니다. 제압돼 있지만 사실 뭐예요? 물지 못해요. 더 나아가서 다른 영들을 끌어들이지 못해요. 영들은 영들끼리 서로 이렇게 교환합니다. 정보 교환을. 그래서 악령들, 짐승들을 끌어들입니다. 벌레를 끌어들여요. 서로 서로 이렇게 같이 뭉쳐 활동합니다. 걔네들도 이렇게 세력이 있어요. 근데 그걸 못해요. 제압 때문에. 그래서 같이면요, 다른 영들을 끌어들이지 못해요. 그래서 제압을 축사로 오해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제압 자체를 하면 증상이 없으니까. 하지만 제압은 제압이에요. 제압. 추방은요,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추방은. 왜냐면요, 제압된 상태도요, 얼마든지 얘가 막 안 나오려고 기를 쓰기 때문에. 왜냐고요? 알잖아요. 나가자마자 지옥이. 나가는 순간 지옥이에요. 나가는 순간. 우리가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 걸 모르면 몰라, 사실은요. 근데 귀신 보면 알아요. 얼마나 나가기 싫으면 기를 쓰고 안 나갑니다. 나간 것처럼 보입니다. 난 나갔다 그러면. 왜요? 안 나가려고. 얼마나 교묘하게 안 나간 것처럼 몰라요. 나갔다고. 나갔처럼 좀 나간 것처럼 행동해요. 대부분 가짜예요. 안 나가요. 붙어있어요. 다음에 또 발휘됩니다. 다음에 또 일어납니다. 머리가 좋습니다. 귀신들이요. 그래서 속는 거예요. 그 정도로 지옥은 고통스러운 곳이에요. 얘네들이, 얘네들이 처소가 지옥이거든요. 지옥은 엄청 끔찍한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온 다음에 안 나가려고 아니요, 들다고요. 어찌 들로 애쓰는 거 우리 몸에요. 그래서 지옥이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들어온 귀신이, 귀신이 바로 갈 거이 지옥이고 얘가 알아요. 지옥을요. 귀신들은 지옥을 잘 압니다. 왜요? 다 거기 있다 왔거든요. 그래서 지옥을 너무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귀신을 통해서 지옥 정보를 또 알 수가 있어요. 내가 어떻게 지옥을 알겠어요? 귀신이 정보를 주면서 아는 거지. 어떤 곳이다 정보를 줍니다.
분명한 사실이 있어요. 지금 진짜 끔찍한 거예요. 우리가 왜 복음이냐? 복음이 뭐냐? 여기 안 가게 해주기 복음이에요. 이 땅에 살면서 고생하는 건 이유가 아니에요. 이 땅에 살면서 눈물 짓는 건 이유가 아니에요. 그 지옥은요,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이 있어요. 패닉이 영원한 곳이에요. 패닉이. 이를 갈고 비명을 지르고 흑암 가운데 뜨거움과 고통이, 그 하루가 우리 인생의 고통을 다 합쳐도 안 돼요. 제가 옛날에 하나님 앞에 막 고통 가운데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 고통스럽습니다. 했는데 감동이 오더라고요. 그 이 내용입니다. 그 잊을 수가 없어요. 지옥은 인생을 다 합쳐도 하루가 안 된대요. 그 정도로 고통스럽대요. 물론 불교는 그러죠. 하나님 그런 거 만들어내려죠. 하나님 대항할 사람들이 모르고요. 그런 건 사실이에요. 귀신들이 얼마나 싫은지 몰라요. 그래서 귀신들이 제발 좀 안 들어가려고 합니까? 돼지에게 가게 돼. 돼지한테. 돼지한테. 잠깐만이라도. 알죠. 어차피 가요. 돼지 죽어요. 알아요. 귀신 모르겠어요? 알죠. 돼지 왜 가느냐? 그거 잠깐만이라도 곧바로 지옥 안 가기 위해서 뭐예요? 귀신에게 들어, 귀신에 갔다가 가는 거예요. 잠깐만이라도. 그 정도로 싫은 곳이에요. 아, 갈 건데 뭐 가면 되지. 그게 아니에요. 지금 잠깐만이라도 지옥 가겠다고 부탁합니다. 왜? 그동안만큼은 지옥 안 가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르면 지옥은요. 우리를 여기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예수 십자가에서 담당하시고 지옥에서 고통을 경험하신 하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죠. 은혜를 찬양한다랍니다. 뭘 찬양합니까? 건져주신 거, 도와주신 거, 뭘 찬양이 되신 뭐예요? 진짜 뭡니까? 지옥 형벌이에요. 우리 이걸 찬양하는 거예요. 이 속죄를 찬양하는 거예요. 형벌을. 그래서 우리는 아, 주님의 은혜를 찬양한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 말미암아 예수님이 온전되었습니다. 몸에가 예수님에서 드디어 천국의 길이 열린 거예요. 드디어 사람도 귀신 나오고 증상 개선되고 드디어 평안함이 임했을 것입니다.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외적으로도 좋아졌을 것입니다. 외적인 모습이 영적인 모습에 어느 정도 풀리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도 밝아질 것입니다. 따뜻해지고 아주 깨끗해질 것입니다. 사람이 은혜 받으면요 깨끗해집니다. 안 받으면요 아, 지저분해요. 예, 옛날에 그 청년부 때인데 이분이 교회를 안 떠나요. 항상 강대상 앞에 앉아 있습니다. 청년이었는데 남자였는데 노총각이었어요.
근데 약간 이게 약간 자폐증이 있, 있었어요. 근데 이분이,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교회에 있으면 우리가 존경하잖아요. 대단하다고. 근데 이분이 머리를 안 감고 약간 냄새가 나요. 뭐예요? 환자, 환자. 우리가요, 사람이 은혜 받으면은요, 몸을 씻게 돼 있어요. 깨끗하게 돼 있어요. 환자, 환자. 환자 앞에 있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목사님이 막 씻으라고 하더라고요. 하도 냄새 나니까. 가끔 기도원 가면은요, 기도원에 이렇게 그 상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냄새가 막 나요. 환자예요. 은혜가 안 임한 거예요. 은혜가 임하면요, 몸을 잘 씻게 돼 있고요, 깨끗하게 돼 있어요. 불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과 육이 있는데, 육이 있는데, 우리가 영이 좋아지면요, 반드시 육이 좋아지는데, 좋아지는 내용이 병만 낫는 게 아니라 아주 육도 깨끗하게 돼 있어요. 뭐 성형이나 뭐 화장이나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옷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깨끗하게 입고 다닙니다. 보기에도 깨끗하게 보, 보게 돼 있어요. 외적으로도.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벙어리 생활 하겠죠. 하다 보니까 드디어 이제 몸도 깨끗해지고 온전하게 되고 보니까 드디어 정상인으로서 살아가는 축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